인간 행동의 탐구와 교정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은 유순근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프로이드의 정신분석이 되겠습니다. 방송 순서는 본능, 원초아, 자아, 초자아가 되겠습니다. 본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든 행동, 사고 및 의도는 본능에 의한 것이죠. 본능은 생존을 위한 가장 쉬운 길을 동물들에게 알려줍니다. 본능은 자극과는 달리 신체 내에서 자극의 원천으로부터 생겨나고 일정한 힘으로 작용합니다. 본능은 원천, 대상 및 목표를 가진 것으로 설명될 수가 있습니다. 원천은 몸 내 흥분 상태이고 목표는 흥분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삶은 이러한 갈등을 다루며 죄책감과 처벌을 최소화하고 만족을 극대화하고자 합니다. 프로이트는 쾌락 원리를 넘어서 라는 저서에서 제1차 세계대전 참전용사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있었고 이것은 정신분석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인간 행동이 역동과 본능에 의해 동기부여되는 것처럼 죽음의 본능에 대한 이론을 소개하였습니다. 역동의 구성 요소는 갈망, 목표, 대상, 근원이며 목표는 만족이고 근원은 육체입니다. 역동의 갈망은 역동의 활동성이나 힘을 의미하죠. 삶 본능은 때때로 성적 본능이라고도 합니다. 삶의 본질은 생존, 즐거움, 생식을 위해 의존하는 것이죠. 삶 본능은 인간 존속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갈증, 굶주림, 통증 회피도 삶 본능이 되겠습니다. 정신 에너지는 성적 에너지와 공격적 에너지로 구분이 됩니다. 삶 본능에 의해 생성된 에너지는 욕망에 대한 라틴어 리비도이죠. 리비도는 성적 욕망 또는 정욕을 의미하는 성욕동에 대한 라틴어입니다. 리비도는 성적 에너지로 정신분석에서 모든 본능적인 생물학적 추진력의 정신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인간은 두 가지 기본적인 욕구, 즉 공격 욕구인 타나토스와 성적 욕구인 리비도를 갖고 있습니다. 성본능의 에너지를 리비도라고 가정하고 삶의 본능에서 성격 발달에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성본능이죠. 리비도는 태어나면서부터 서서히 발달합니다. 성본능은 구강기, 항문기를 통해 발달하다가 5세에 절정에 이른 후 잠재기에 이르고 사춘기에 다시 성욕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기 보존 본능과 성적 본능을 합한 삶의 본능은 에로스이죠. 에로스는 생명의 보존과 종의 보존과 관련이 있으며 이것은 건강, 안전, 생계 유지 및 성행위를 위한 기본적인 욕구로 나타납니다. 에로스는 사랑에 대한 궁극적인 감정과 조화로운 사회를 지원하는 친사회적 행동, 협력 및 기타 행동과 관련이 있죠. 죽음 본능은 사람을 소멸과 생명이 없는 상태로 만듭니다. 두려움, 증오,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과 관련이 있으며 괴롭힘에서 살인까지 반사회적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인간은 원래의 상태를 파괴하거나 전복시키려는 충동이 있고 자기 자신을 파괴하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죽음 본능에 의해 창출된 에너지의 표현은 자살 시도, 음주 및 마약 남용과 같은 혼란스러운 행동이죠. 이 에너지가 다른 에너지를 향하게 되면 분노와 폭력으로 표현됩니다. 죽음 본능은 에로스의 생존, 번식, 성행위 및 기타 창의적이고 생명을 유발하는 경향과 반대이죠. 성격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성격은 장기적이고 안정적이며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Personality라는 단어는 라틴어 가면에서 유래된 말이죠. 고대 세계에서는 배우가 착용한 가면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은폐하기 위해 가면을 착용하는 것으로 연극 가면은 원래 배우의 성격 특성을 표현하거나 투영하는 데 사용이 되었어요. 성격이란 개인이 일관되게 생각하고 느끼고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도록 유도하는 형질과 패턴을 말합니다. 성격은 사람을 독특하게 만듭니다. 사람은 영속적이고 장기적인 특유한 패턴과 다른 사람이나 주변의 세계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갖고 있죠. 성격이 다른 사람에게 지각된 특성이라면 개성은 한 개인이 타고난 특성 그 자체입니다. 기질은 성격 중에서 개인이 타고난 생물학적 구조를 더 강조한 용어이죠. 기질은 환경적 자극에 대한 개인의 반응 양식을 결정하고 성격과 개성을 형성하는 기반이 되죠. 따라서 성격이란 한 개인을 특징짓는 독특한 면, 여러 상황에서 비교적 일관성 및 환경에 적응해 나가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행동 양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이트에 따르면 성격은 복잡하고 하나 이상의 구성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성격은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되죠. 원초아, 자아, 초자아로 알려진 이 세 가지 성격 요소는 함께 작동하여 복잡한 인간 행동을 만듭니다. 원초아는 본능적, 자아는 현실적, 초자아는 도덕적 자신이죠. 원초아는 성격의 본질적이고 본능적인 구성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아는 비현실적인 원초아와 외부 현실 세계를 중재하기 위해 나타나고 성격을 결정하는 요소가 되겠습니다. 초자아는 부모와 다른 사람들에게서 배운 사회의 가치와 도덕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세 요소 모두가 각 개인에게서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방식으로 상호작용합니다. 원초아, 자아, 초자아는 명확하게 정의된 경계를 가진 완전한 별개가 아니죠. 많은 경쟁 세력이 있기 때문에 원초아, 자아, 초자아 사이에서는 갈등이 발생합니다. 성격 구조의 갈등과 해결 과정을 도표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지금 게임하고 싶다. 원초아죠. 게임을 하면은 즐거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즐거움의 욕구를 얻기 위해서 게임을 하는 거죠. 그것은 결국 쾌락의 원리에 따르는 원초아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이러한 원초아는 도덕적 원리에서 관리를 하는 초자아가 통제를 합니다. 게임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는 것이 결국 도덕적 원리가 된다면 자아는 원초아와 초자아를 타협하죠. 그것이 바로 현실 원리입니다. 나는 타협할 수 있다. 게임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초자아가 우세하게 되고, 나는 게임을 하고 싶다. 게임을 한다 하면 원초아가 더 우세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범죄자들은 원초아에 의해서 자신의 행동을 지배받죠. 이 초자아가 부족하기 때문에 범죄를 일으킬 수 있고 나태할 수 있고 근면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거짓말을 통해서 있는 어득이 있겠죠. 이것은 바로 원초아입니다. 거짓말하는 것은 나쁘다 라는 초자아가 강력했을 때 현실 원리를 따르는 자아는 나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일부 장관이나 정치인들 중에서 이 원초아에 의해서 지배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초자아가 적게 형성되어 있고 초자아에 의해서 자아를 관리하지 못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원초아 id는 출생 시부터 갖고 있는 원래의 정신구조로 성격의 원천입니다. 원초아에서 자아와 초자아가 분화되어 갑니다. 굶주림, 갈증, 성관계, 공격을 포함하여 기초운동과 본능적 충동의 저장소가 원초아가 되죠. 무의식 상태에서 완전히 작동하는 원초아는 쾌락 원리를 따릅니다. 사회적 규칙이나 관습 또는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고려하지 않고 본능의 즉각적인 만족을 요구합니다. 원초아의 충동은 즉각적인 만족감을 찾고 만족할 때까지 불편함이나 불안감을 줍니다. 성적 또는 공격적인 충동은 기아와 같은 생물학적 충동과 유사하죠. 인생 첫해 아이는 모든 욕구가 즉시 만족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이는 만족의 지연에 대처하는 법을 배웁니다. 원초아는 출생 시 존재하는 유일한 성격의 구성 요소이다. 성격은 전적으로 무의식적이며 본능적이고 원시적인 행동을 포함한다. 원초아는 모든 성격 에너지의 원천이며 성격의 주요 구성 요소이다. 다음은 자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아는 원초아의 충동을 완수하고 현실을 다루는 개성의 일부가 되죠. 자아는 좌절감을 극복하기 위한 합리적인 방법을 구성하기 위해 나타납니다. 자아는 인생의 첫 해에 발달하기 시작하고 특히 취학 전 기간 동안에 진화합니다. 무의식적인 원초아 충동과는 달리 자아의 대부분은 의식적인 인식 안에 있죠. 자아는 원초아의 요구를 억제하고 사회 관습과 기대에 부합하는 행동을 지향하려고 합니다. 만족을 얻을 수는 있지만 사회적 비난을 희생시키지는 않습니다. 자아는 성격을 집행하는 부분으로 현실 원리에 의해 지배를 받습니다. 또한 실용적이며 가능한 것이 무엇인지 뿐만 아니라 원초아의 요구를 고려합니다. 따라서 자아는 독특한 개인으로서의 의식적인 감각을 발전시키기 위한 토대를 마련합니다. 자아는 현실을 다루는 책임 있는 성격의 구성 요소이죠. 자아는 원초아와 초자아의 균형을 위해 합리적으로 행동한다. 자아는 2살에서 4세 경에 나타난다.
초자아는 행동을 완벽하게 하고 세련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원초아에 용납할 수 없는 모든 욕구를 억압하고 현실적인 원칙보다 자아를 도덕 원리에 따라 행동하게 합니다. 초자아는 의식, 전의식, 무의식 중에 존재합니다. 초자아에는 행동의 사회적 기준, 특히 아이들이 취학전 기간 동안 부모처럼 되기 위해 배우는 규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초자아는 원초아의 성적인 공격적인 충동을 지배하려고 노력합니다. 중년기에는 초자아가 부모와 다른 주요 인물들의 도덕적 기준과 가치 내면화로부터 발전합니다. 초자아는 자아를 감시하고 옳고 그른지에 대한 판단을 내리는 양심 또는 내부의 도덕적 후견인 역할을 합니다. 자아가 초자아의 도덕적 기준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면 죄책감과 수치심의 형태로 처벌을 받게 되죠. 초자아는 도덕적 기준을 위반하지 않고 원초아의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노력합니다. 초자아는 부모와 사회에서 얻은 내면화된 도덕 기준과 이상이다. 초자아는 판단을 내리기 위한 지침을 제공한다. 초자아는 5세경에 나타난다. 성격의 구조와 사고방식을 표로서 살펴보겠습니다. 원초아, 비논리적, 감정적, 비합리적, 쾌락 원리를 따른다. 자아, 논리적, 합리적, 현실 원리를 따른다. 초자아, 이상주의적, 도덕적, 도덕 원리를 따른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